장례를 잘 치르는 방법을 알려주는 장례닷컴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원장님은 요양병원의 의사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 요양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중환자나 그 어르신인가요?
그렇죠. 뭐 중환도 많이 계시고 공통적으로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죠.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가정에서 돌보지 못할 때 요양병원을 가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떤 의사의 무슨 처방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특별히 처방은 필요 없고요. 이제 집에서 모시기 어려운 질병이 있을 때 병원에 오시게 됩니다.
아,
병이 없으신데 모시기 어려우면 뭐 요양원이나 뭐 재가센터나 뭐 이런 데를 가시겠죠.
그 요양원하고 요양병원 차이는 뭐죠?
가장 큰 차이는 의사와 간호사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차이고요.
아, 예.
요양병원은 이제 건강보험에 해당이 되는 병원인 거고, 요양원은 이제 뭐 사회복지 개념이 있는 그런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 오신 분들 중에 이 병원이니까 가족하고 떨어져 계실 텐데 환자하고 그러면 임종 순간이 올 때는 병원에서 어떻게 보호자들한테 어떻게 안내를 해주시나요?
네. 네, 뭐 사람의 목숨은 하늘에 달려 있고 예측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임종에 가까울 때 뭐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호흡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Cheyne-Stokes 호흡이라고 하는데, 그 증상이 나타나면은 길어도 3일 정도 안에 임종을 하시거든요.
아, 아,
근데 그렇지 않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기 때문에 사실 의사들이 예측할 수 없습니다. 전날 밤에도 보호자하고 제가 코로나 발생 전에 면회를 와서 말씀 잘 나누셨는데 새벽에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그러면 보호자들은 병원에 와서 이제 거칠게 항의하시는 경우가 있죠.
아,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가 임종 순간을 지켜야 된다라는 게 사실 또 우리의 그런 전통적인 효 관념에 있는데, 갑자기 주무시다가 돌아가시는 것은 사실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임종을 지키지 못하면 불효자라고
지금도 불효자죠. 지금도 불효자죠.
얘기를 많이 했거든. 아, 지금도 그런가요?
그리고 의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수액을 통해서 주사를 통해서 약이 들어간다라든지, 또 뭐 기관 삽관을 통해서 인공호흡기를 단다라든지, 사실 그런 분들은 그런 그 의학적인 처치가 중지되는 순간 사실 임종하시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예전처럼 그렇게 그 임종을 지키는 게 물론 중요하지만 그런 그 의료적인 처치를 끊어버리는 순간 사실 임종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지만 환자들은 저는 듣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손을 잡고 말씀 나누시는 게 차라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자정이 되면 한 분만 계시고 집에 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은 코로나 정국으로 저희가 면회를 <clears throat> 제한을 하고 있지만, 기존에는 보호자분들이 뭐 10명, 20명 와서 계시더라도 자정 되시면 가시라고, 그 전에 환자하고 말씀 나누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명만 계시라고 하고 다 돌려보냈습니다.
아,
꼭 임종을 지키는 게 예전과 같은 그런 의미는 저는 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